그리고 내가 여기 와드 박으러 가면 이렇게 붙겠지? 어, 엘리스가 더 있다는 말? 거봐, 맞지? 여기에서 애가 여기 루트도 많이 오거든. top으로 올 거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이제 엘리스 여기에서 지금 뭐 뿌리면서 오고 있어요. 똥가루 뿌리면서. 아, 육십육 초인데. 거봐, 엘리스죠? 맞죠? 거기 많이 이용한다 했지, 내가. 나는 이게 바로바로 알아. 너무 루트가 뻔해. 너무 갱을 많이 당해서 그런가, 인생? 너무 인생 갱을 많이 당해서 그래. 귀신 같다, 귀신. 아, 이거, 아, 이분 잘하는데, 엘리스 진짜 잘하는데. 망했다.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거 백팔 갱 오거든, top으로. 저분 백팔 갱 와, top으로. 저분이 럼블, <laughs> 럼블을 너무 좋아해. 예전에 할 때 나한테 항상 오더라고. 그래서 내가 망했지, 그때. 왠지 이 판도 약간 그걸로 할 것 같은데? 엘리스가 다이브 좋아.
희망 하나면 충분해. 아, 그리고 이 강철 갑옷 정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음, 여기로 가야겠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하늘이 무너져도 운석이 쏟아져도 막을 수 없다.
뭐야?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풀 썼어. 몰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하필 엘리스가 나오냐.
시스템 정비, 충전 완료.
미드 갱 가겠지. 다이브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와드도 아깝다. 백 퍼센트 내가 확신하는데 다이브 무조건 옵니다, top에. 저 엘리스 진짜 top 좋아하거든.
쓰러뜨려 봐라. 몇 번이고 일어나 줄 테니.
무조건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 top에 한 백팔 개 오니까 이거 무조건 사려야 돼. 왜냐? 내가 쟤를 만나봤거든. 나한테 그때 갱을 그때 한 열두 번 왔나? 열, 십 분 전에 내가 셌어. 내가 개빡쳐가지고.
열두 번 정도 오더라고, 십 분 전에. 다이브 한 세네 번에다가 한 열두 번 오니까 답이 안 나오더라. 좀만 빼고 이래. 이거 좀 라인 좀 땡기면서 해야겠어. 저분이 럼블을 엄청 좋아해. 그래서 나 럼블 보고 바로 엘리스 했을 거야. 근데 열두 번 중에 내가 한 네 번 죽어줬지. 그래서 게임이 터졌어. 지금도 솔직히 지금 top 올 수 있어. 어, 킬 먹었다. 그래도 드레이븐. 나이스. 퍼브는 뺏겼지만 킬 먹은 걸로 만족. 음, 근데 볼베도 죽었네. 씨에스 하나하나가 중요하다. 리븐이 내려갔겠지? 백 퍼센트? 나는 그냥 핑만 찍고 있으면 돼. 엘리스가 bottom에서 킬을 먹었기 때문에 top갱이 더 세지, 세졌단 말이야. 좀만 사립시다. 아, 이거 라인 밀면 안 되는데? 좀만 더 사리고. 뭐 올 것 같아. 지금 bottom이랑 방금 미드 갱 갔는데 아무런 그거 없거든? 그럼 지금 top, top 쪽이란 말이지. 블루 먹고 있었다, 있단 말이지. 우리 팀 블루. 그리고 리븐이 라인 땡기는 거 봐서 엘리스가 top 쪽 근처란 말이지. 무조건 사려야 되는가?
그리고 내가 여기 와드 박으러 가면 이렇게 붙겠지? 어, 엘리스가 더 있다는 말? 거봐, 맞지? 나 와드, 와드 하나 줬네. 거봐, 계속 있었지? 와, 엘리스. 딱 상대방 무빙 보면 딱 안다니까? 이렇게 라인 미는 것은 엘리스가 진짜 갔다는 거지. 음, 내가 딱 알아. 귀신이거든.
안면 폭발 광선!
다 뒤졌다는 거지. 뒤졌어. 이건 역갱이라는 거야. 피하고. 잘 가라는 거야. 바로 이게 바로 이게 엄청난 이 센스 플레이. 거기다 텔도 아끼고 이대로 가면 상대방의 정글의 위치를 바로바로 알아주는 맵 핵 같은? 한 두 마리 잃겠지. 두 마리 정도는 오케이. 한 마리만 잃었다 경험치. 이득.
적을 처치.
잠깐만, 이러면 top을 밀으러 가야겠다. 여기다 핑와를 해가지고 엘리스가 못 먹게 하고 한 대 쳐가지고 괜히 쳤다.
방어 개시!
절로 가네. 여기 있다 엘리스. 내가 텔을 안 쓰기 잘했죠. 아 잠깐만, 방금은 안 본 걸로. 오케이. 궁 없잖아. 어 미안. 아이씨, 그냥 씨에스 빨리 먹었다는 걸로 하자. 집에 가야 되거든 어차피. 이거 먹으면 되잖아. <laughs> 아 이게 뭐야. 죄송합니다 여러분. 네, 눈갱을 드려서. 바위게 먹으면 이득이에요. 그냥 그러니 하세요. 먹고 내가 먹었지롱. 봐봐, 이득이야.
<clears throat> 집에 갈 필요가 없다. 이거 터트리고 가야 돼. 내가 집에 간 줄 알겠지? 응, 잠깐만. 얘 텔 있다. 가까이 가야 돼.
학살 중입니다.
얘 지금 궁 있습니다. 라인 당겨야 할 때. 여기에서 애가 여기 루트도 많이 오거든. top으로 올 거야, 백 퍼센트. 백 퍼센트입니다. 이제 엘리스 여기에서 지금 뭐 뿌리면서 오고 있어요. 똥가루 뿌리면서. 아, 육십육 초인데. 그거 봐, 엘리스죠? 맞죠? 거기 많이 이용한다 했지, 내가. 나는 이게 바로바로 알아. 너무 루트가 뻔해. 너무 갱을 많이 당해서 그런가, 인생? 너무 인생 갱을 많이 당해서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모든 갱의 루트를 내가 알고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알고 있어. 안 가, 이 자식아. <laughs> 안 가. 안 갈 거야. 왜 궁 깔고, 이미 궁 깔았으니까. 괜찮아. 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 이득이야, 이 정도면. 점아까 전멸에다가 뺐으니까. 조냐가 삼 초거든. 어, 뭐야. 어허. 에, 텔까지 뺐다. 그럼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그냥 안 가는 게 나았나, 근데? 근데 난 살 수 있을 거, 있을 것 같았거든. 근데 뭐, 세 명 불렀으면 뭐 나쁘지 않아. 까비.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이젠 다 알겠어. 갱의 루트를 다 알겠어, 웬만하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또 백 퍼센트 top으로 옵니다. <laughs> 진짜 이번에는 <laughs> 갈 데가 없어서 top으로 와요. 자, 여기 밀고 있고, 여기 지금 당기고 있고. 지금 갈 데가 없거든요, 엘리스가 또. 여기 핑와까지 박아놨네, 아까.
이거 핑만 찍으면 돼요. 거기 있다. 조심해라. 그럼 안 죽거든. 죽을 수도 있겠는데. 나 라인을 밀면 됩니다. 얼마나 간단해요. 어차피 미드에 세 명 있거든. 방금도 엘리스가 top 쪽에서 미드로 갔잖아. 죽었다니. 나이스. 어, 이거 top을 버린다고? 나도 가야겠다. 안 갈래 안 갈 수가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드 궁 써줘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에 근데 씨에스가 잘 몰려있어가지고 나쁘지 않아요. 일부러 그래서 미는 라인을 만드는 이유가 이렇게 이득 보려고 미는 라인을 만드는 거야. 약간 지금 내가 소극적으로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내가 죽어버리면 안 돼 지금. 그럼 진짜 망하는 거야 게임. 약간 소극적으로 해가지고 자꾸 끌어들여야 돼 엘리스. 엘리스가 계속 올 거란 말이지. top이 굉장히 성공을 못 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laughs> 이거 먹어. 어, 무빙 보소 바이게. 이거 <clears throat> 리신 먹여주고 빨리 다시 top 가고. 이번에 엘리스는 용 갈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어차피 텔이 있으니까 여기 주변에서 왔다 갔다 하면 돼. 엘리스 왔다 갔다, 리븐 왔다 갔다 하는 거 견제하면서. 괜히 앞으로 나가가지고 지금 엘리스, 지금 리븐 템 보면 거의 오드론 템이거든. 엘리스 백 퍼센트 여기 갔을 거예요. 갈 데가 거기밖에 없어. 거봐, 맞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핑 찍어주고. 아, 핑 찍었는데 설마 죽으면 안 된다, 이거 진짜. 어?
전장의 지배자
어? 어? 그렇지.
제압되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재밌게 하는데, 게임? 뭐야, 이제 바꾸네. 십오 분 돼서.
포탑을
이번 주 일요일 날은 그거예요. 저 차 사러 가니까 한 번 또 말하는데 일요일 날 없어요, 저. 미국 뛰어야 된다, 이거. 이거 설마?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오오오오. 빨리 집에 가라고. 아, 공포, 씨. 아, 조냐 썼어야 되는데 조냐도 못 썼네. 잘 가고. <laughs> 이쿠, 씨. 개불쌍하네, 이쿠. 맞았다. 가면 안 된다, 이거. 큰일 나요. 뛰어들면 돼. 잘 가고. 와, 그, 어디까지 땡, 불치 그랩이야.
멈추지도 않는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앞으로 가야 되는데? 내가 이거 계속 접근이어가지고 엄청 빠르거든? 공 쓰면 아주 날라가 그냥. 게임은 끝난 것 같네. 이거 베이가가 이동, 내 이동 속도를 잘 계산을 못했을 거야. 원래 자기 앞으로만 이렇게 깔면 되는데 내가 뺄 거라고 생각했나봐. 음. 될까? 아, 정당한 영광 진짜 최악이네. 모르게 일단 모르게. 야, 맞, 아야, 야, 야, 좀 뒤로 빼지. 너무 앞으로 갔다. 좀만 뒤로 뺐으면 가능한 건데. 아, 이쯤에 박아야 돼. 그럼 잡으면 된다. 와우, 나이스.
전장의 지배자.
야, 어디까지 가냐? 좀, 아! 아, 네. 게임은 터, 터졌죠.
<laughs> 드레이븐 패시브래. <laughs> 귀엽다. 어어어? 어? 안 가. 어어? <laughs> 왜 이렇게 느려져, 이거? <laughs> 너무 느려지는데? 야, 그거 아니다, 아니다. 야! <laughs> 궁도 막 깔아가지고 정신이 없네. 오, 살았네. 내가 맞을게. 더 이상 못 맞는다. 미안하다. 어디가? 그냥 때려. 뒤지고, 오케이. 그럼 죽었지 뭐. 과연 한 대만 맞추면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났지, 게임. 이 판은 내가 잘 버텼어. top으로 올 것 같더라, 계속. 만약 리븐 컸으면 진짜 답도 없었어. top으로 계속 올 것 같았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와, 오천 원 있어, 드레이븐. 이거 베이가 그거, 그거 쓸 수 있어서 뒤에 있어야 된다. 일요일날 봐야 돼요. 막, 이번에 방송 끝나고, 이번 주 일요일날 봐야 돼요. <clears throat> 문 닫습니다. 근데 맞췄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레이븐만 안 죽으면 될 것 같은데. 올 건 알았는데 아깝다. 근데 뭐 드레이븐이 너무 많이 커서 이건 못 죽을 것 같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잘 버텼어. 좋았습니다. 따당. 음, 게임을 그니까 너무 캐리하고자만 하지 말고 좀 bottom에 있으면 좀 top은 좀 사리고 그래야 돼 진짜. 아우, 딜량 아주 그냥 잘 넣었네. 그냥 드레이븐이 너무 너무 잘 넣었는데. 야, 나름 드레이븐 빼면 이 등이야. <laughs> 당연한 거겠지.